형, 이번에 돌아왔으면 왜 조용히 지낼 생각은 안 하는 거야?
서진아, 하준아!
엄마!
괜찮니, 서진아? 어?
서진아! 기하준, 또 너야?
빨리, 빨리 서진이 병원으로 옮겨. 어서 가자, 빨리. 다행이다. 그냥 살짝 긁힌 정도야.
어머니, 하준이는 아무리 타일러도 소용없어요. 서진이한테 몇 번이나 해코지했는지 몰라요. 정말 더는 내버려두면 안 돼요. 반드시 기씨 가문 가법에 따라 따끔하게 혼내줘야 해요.
할머니, 아빠, 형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서진아, 넌 왜 이렇게 착해 빠졌어? 이 와중에 아직 저놈 편 드는 거야? 제가 보기엔 기하준이 서진을 질투해서 두 사람 결혼을 방해하는 거예요.
말도 안 돼. 하준이는 분명 나한테 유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런데 왜 이혼사를 맡겠니?
서진이를 질투해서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죠.
서연아, 그래도 네 동생이나 마찬가지인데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놓고 어떻게 동생한테 그런 말을 하니?
전 저렇게 잔인하면서 은혜도 모르는 동생 둔 적 없어요.
너...
어머니, 더는 저놈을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다.
하준아, 말해보거라. 대체 어찌된 일이냐?
할머니, 전 서진이를 해치지 않았어요.
안 했다고? 서진이가 너 때문에 어떻게 됐는데 네가 사람이라면 이럴 수 있어? 할머니, 5년 전 할아버지가 계단 사고 때도 기하준은 안 그랬다고 했어요. 그치만 저놈 짓이었잖아요.
하준이가 안 했다면 안 한 거야. 난 하준이 믿는다.
그럼 서진이 상처는 어떻게 생긴 건데요? 설마 혼자 내려쳤나요? 할머니, 손녀로서 오늘은 바른 말 좀 해야겠어요. 엄마 아빠가 서진이 편애한다고 하시면서 정작 할머니는 기하준만 편애하시고 있잖아요.
뭐야? 서연아. 서진아.
네가 서진이를 해치지 않았다는 증거를 대지 못하면 내가 너랑 끝장을 볼 거야!
제가 제 결백을 증명할 증거가 있다 한들 당신들은 믿지 않겠죠. 안 그래요? 5년 전에도 그랬고 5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하군요.
후레 자식, 이젠 니놈에게 분수와 공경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똑똑히 가르쳐주마. 여보라, 가법을 가져와라. 어머니, 오늘 어머니께서 반대하셔도 저는 이 버릇없는 짐승을 제대로 가르쳐야겠습니다.
멈춰라! 하준이에게 스스로 증명하라면서 너희들에겐 증거가 있어?
제가 증명할 수 있어요.
어르신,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 도련님을 다치게 했습니다.
뭐라고?
일이 벌어졌을 때 저는 화장실 칸막이 안에서 청소 중이었습니다. 똑똑히 봤습니다.
됐다. 이만 물러가.
미리 하인을 매수해두길 잘했지. 기하준, 이번엔 네가 어떻게 빠져나가나 보자.
어머니, 이제 증거가 확실합니다. 오늘 반드시 이 재앙덩어리를 없애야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않을 겁니다.
멈춰라! 하준아, 그냥 서진이한테 잘못했다고 사과해.
전 잘못한 게 없는데 뭘 인정합니까?
짐승 같은 놈.
하준아, 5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도 뉘우칠 줄을 모르니?
뉘우치라고요? 뭘요? 5년 전처럼 잘못을 인정하라고 강요하시고 무릎 꿇고 용서해달라고 애원하라고요?
나 기강이란 평생을 바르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너 같은 짐승을 키웠는지. 오늘 마지막으로 잘못을 인정할 기회를 주겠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는 날 아빠라 부르지 마라.
아빠, 절 단 한 번이라도 아들이라고 생각한 적은 있으세요?
전에 너한테 엄하게 대한 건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거 아니니? 어릴 때부터 오냐오냐 키웠더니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고도 고생 좀 안 시키면 나중에 사람이 되겠느냐?
하준아, 일이 이 지경이 됐는데도 아직도 우리 마음을 그렇게 몰라주니. 처음에 널 소년원에 보낸 것도 다 너를 위해서였어.
저를 위해서요? 지난 5년 동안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세요? 제가 전화해서 살려달라고 빌 때 어디 계셨습니까? 서진이의 입학 파티를 열고 있었잖아요!
소년원? 이게 다 무슨 소리냐? 하준이 유학 보냈다고 하지 않았어?
할머니, 제 말 믿지 마세요. 괜히 오버하지 마. 지금 화제 돌리려는 거야? 잘 들어. 넌 서진이한테 무릎 꿇고 사과나 해!
하준아, 네가 말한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니?
맞아. 오늘 당장 서진이한테 사과해.
전 잘못한 거 없어요.
그래. 아무래도 그 소년원에서 덜 가르쳤나 보구나. 오늘은 이 아비가 직접 네 놈을 가르쳐주마. 기씨 가문 법도에 따라 윗사람에게 불의한 죄로 너와 인연을 끊겠다.
멈춰라!
할머니, 상관 마세요. 다 저놈이 자초한 일이에요.
잘못을 인정해.
잘못한 게 없는데 뭘 인정합니까?
좋다. 그렇다면 이 아비의 무정함을 탓하지 마라.
이 멍청이가!
너 여기가 기씨 가문인 줄 알아? 감히 서씨 가문 아가씨를 건드려?
그냥 가시려고? 얘기 좀 나눠야 하지 않아? 할아버지가 너 때문에 입원하셨어.
지안이 데리고 먼저 가요.
아니야, 나쁜 놈!
말 들어.
나쁜 놈!
할아버지 입원하셨어?
그래, 너는 결혼식장에서 좋았겠지만 할아버지는 집에 돌아와서 바로 쓰러지셨어.
어느 병실에 계시는데?
대리사위 주제에 어디 계시든 너랑 무슨 상관인데?
어디 계시냐고!
왜, 나한테 손대려고?
서진아! 서진아.
형, 난 그냥 형이 할아버지 한번 뵙길 바랬어. 우리를 무시하는 건 그렇다 쳐도 할아버지는 형을 친손자처럼 아꼈잖아.
기하준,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기하준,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서진이가 뭘 잘못했는데 왜 손을 대?
손대지 않았어. 얘 혼자 넘어진 거야.
너 그거 알아? 너 때문에 아빠가 할머니한테 벌받고 침대에서도 못 내려와. 엄마는 십수년 된 지병이 도졌어. 할아버지도 중증 환자 통지서를 받을 뻔했어. 너 때문에 우리 가문 발칵 뒤집혔어. 이제 만족해? 맞네. 너 이제 서씨 가문 사람이지?
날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어. 할아버지가 어디 계시는지 알려줘.
그렇게 할아버지를 걱정한다면 서진이 따라왔어야지.
내가 물어봤는데 얘가 안 알려줬어.
누나, 아니야.
누난 널 믿어.
형, 할아버지 뵈러 가야지. 나 같은 동생 필요 없다 해도 할아버지는 아니잖아. 할아버지가 형한테 잘해줬잖아.
기하준, 서진이가 뭘 잘못했는데? 화낼 거면 나한테 해.
당신들이랑 화낼 시간 없어. 당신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나 스스로 찾으면 돼.
누나, 뭐 하는 거야?
서진아, 가자.
유나야, 누나한테 가봐. 나는 형 도와 자료 주울게.
그래.
이건 서씨 가문 의료진이 그 바보의 뇌를 검사한 검사 결과 같은데? 기하준, 이거 너희한테 엄청 중요한 거지?
하지마!
만약 지금 얘를 밀어버리면 누구도 나를 의심하지 않겠지? 필경 얘는 지금 자료를 주우려고 제 발로 올라간 거니까. 네가 뭔데 모든 걸 다 가져. 네가 뭔데 운이 그렇게 좋은 건데. 기하준, 넌 죽어 마땅해. 너 바보 아니었어?
만약 입이라도 뻥끗하면 장담하건대 너희 기씨 가문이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오늘은 기하준 얼굴 봐서 그냥 보내줄게. 하지만 또 이 사람을 건드리면 네 다리를 잘라 걔 먹이로 줄 거야.
내가 분명 저 자식을 불구덩이 속으로 밀어 넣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역전되지? 왜 내가 힘들게 얻은 모든 게 저 자식은 저렇게 쉽게 가질 수가 있지? 왜 이렇게 불공평한 건데? 할아버지, 손자가 할아버지 뵈러 왔어요. 영감탱이, 지금 바로 죽여주마!
뭐 하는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너희 배은망덕한 녀석! 이런 죽일 놈!
뭐 하세요? 돌아가세요.
기하준, 어째서야!
당신은 살인미수 혐의가 있습니다. 지금 법에 따라 체포해 신문할 겁니다.
살인?
기 어르신이 지금 생명이 위독합니다. 깨어나지 못한다면 살인죄로 당신을 기소할 겁니다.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억울하게 돌아가셨어요.
아버님!
너무 좋아. 영감탱이가 드디어 죽었어. 이젠 누구도 나를 막지 못해.
데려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왜 울어요? 환자분 안 죽었어요.
네?
뭐라고요?
제가 밀고 나오자마자 바로 우니까 말할 기회조차 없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보, 어머니께 말씀드리지 않길 잘했어. 이렇게 희비가 엇갈리면 어머니가 견디기 힘드셨을 거야.
서진아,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너무 기뻐서요.
여러분, 비록 어르신이 깨어나셨지만 용의자 기하준의 범죄 행위는 여전히 성립됩니다. 법에 따라 공소를 진행할 것입니다.
경장님, 최대한 중형으로 부탁드립니다. 경장님, 최대한 중형으로 부탁드립니다. 감히 할아버지를 해치려 하다니. 이런 놈은 사회에서 그 어떤 짓도 거리낌 없이 할 거란 말입니다.
저희가 조사할 겁니다.
만약 이들한테 내가 할아버지를 해치고 모든 게 가짜란 걸 들킨다면 이들은 날 죽일 거야. 안 돼. 그렇게 놔둘 순 없어. 반드시 죽여야 해.
왜 왔어?
널 집에 데려가려고.
저들이 나를 살인미수죄로 기소할 거래. 나 못 돌아가.
걱정 마, 내가 있잖아. 너한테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그리고 기분 좀 풀어. 할아버지 살아계셔.
뭐? 할아버지 살아계셔? 뭐? 할아버지 살아계셔?
그래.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할머니께서 아버님더러 고소를 취하하라셨어. 그래서 지금 나갈 수 있어. 다만 나가기 전에 이 일의 전말을 자세하게 알려줘.
알았어. 할아버지, 할머니.
저 자식이 왜 왔지?
기하준, 너희 짐승만도 못한 놈 감히 우리 집에 와! 이리 와!
우리 가문에서 꺼져!
그만해!
어머니, 얘가 두 번이나 아버지를 해쳤어요. 두 분께서 말리지 않으셨으면 전 고소를 취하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짐승만도 못한 자식을 감옥에 보냈을 거예요.
하준이가 자기 할아버지를 해칠 리가 없어!
어머니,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CCTV 영상도 있잖아요.
그건...
왜 왔어? 또 할아버지 해치려고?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래?
할아버지한테서 멀리 떨어져. 너 이 꼴을 대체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기하준, 내가 소송 취하했다고 끝난 줄로 착각하지 마. 오늘도 할머니가 말리지 않았으면 넌 내 손에 죽었을 거야. 이봐, 이 짐승 같은 놈을 쫓아내. 우리 기씨 가문은 이런 짐승보다 못한 놈을 환영하지